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지구과학 수업을 하게 됐습니다. 오랜만에 만나 뵙는 것 같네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크게 두 가지 주제를 가지고 한번 생각해보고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는데요. 첫 번째 내용은 여러분들 보는 것처럼 해류라고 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엘니뇨와 라니냐 현상입니다. 선생님이 알기로는 여러분들이 예전에 기후변화를 배우는 과정에서 특히나 이상기후라고 하는 예시를 가지고 고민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엘니뇨 그리고 라니냐에 대해서 이미 한번 여러분들이 접하고 배웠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쵸? 그치만 시간이 좀 지났기도 했고, 그리고 이 당시에도 여러분들에게 한번 안내를 했던 것처럼 엘니뇨와 라니냐 같은 경우는 사실 좀 난이도가 어려운 단원이고, 중학생들이 특히 2학년 학생들이 공부하기에는 다소 이해가 쉽지 않은 부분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 해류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엘니뇨와 라니냐까지 함께 다루어 볼 수 있는 어떤 기회로 삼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지금부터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볼 내용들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해류라고 하는 거는 흔히 바다에서 큰 바다를 보통 우리는 해양이라고 하죠. 또는 대양이라고도 하는데, 일정한 이제 방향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속력도 크게 변화하지 않는 규모가 큰 어떤 바닷물의 흐름을 해류라고 합니다. 해류라고 하고요. 그 해류는 크게 나눌 때 흐르는 깊이에 따라서 표면에서 주로 흐르게 되는 표층 해류, 그리고 깊은 곳에서 흘러가고 있는다는 의미로 심층 해류라는 이름으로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 보고요. 특히 표층 해류 같은 경우는 해수의 표면에서만 흘러간다라고 하는 특징이 왜 나오느냐? 바로 그 원인이 바람 때문이거든요. 우리가 지구에는 위도에 따라서 서로 다른 방향을 갖는 바람들이 흘러가는데, 그 바람에 의해서 만들어졌다라는 의미에서 풍성순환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기도 하고요. 반대로 심층해류 같은 경우는 우리가 온도 그리고 염분이 바닷물의 밀도라고 하는 걸 결정짓는 가장 큰 요인인데, 그 두 요인 열과 염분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순환이다 혹은 해류다라는 의미에서 열염분 순환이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심층해류 같은 경우는 밀도가 큰 해수가 가라앉으면서, 침강이란 말은 가라앉는다는 의미죠. 침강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해류를 의미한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해류라고 하는 거를 생성되는 원인에 따라서 좀 더 세부적으로 나누게 되면 다음에 네 가지로 나눠 볼 수가 있습니다. 취송류라는 말은 바람이 불 때 그 지속적인 바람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해류를 의미하는 개념이고요. 밀도류라고 하는 거는 이름에서 알 수 있겠죠. 밀도차. 해수가 바닷물이 있으면은 밀도가 큰 바닷물, 밀도가 작은 바닷물로 구분할 수가 있을 건데, 그때 밀도가 큰 바닷물이 아래쪽으로 깔리게 되면서 발생하게 되는 해류를 의미합니다. 경사류라고 하는 거는 이름에서 알 수 있죠. 해수면에 경사가 생겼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경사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을 향해서 물이 흘러가려 할 것이고, 그때 흘러가는 물의 흐름이 경사류라고 하는 형태로 나타나는 해류라고 여러분들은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보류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요. 이 보류라는 말은 보충한다라는 의미에서 바닷물에 어떤 빈 공간이 생기게 되고 그 빈 공간을 채우게 되는 물 흐름을 말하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일전에 배웠었던 용승이라고 하는 개념과 상관이 있는 의미로 여러분들은 생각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일단 우리 지구에는 바다가 육지보다 더 많죠. 바다가 70% 정도 표면에 덮고 있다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요. 실제 우리가 알고 있는 크게 3대 바다, 태평양이 있고요, 대서양이 있고요, 인도양이 있으면 각각 서로 다른 형태로 그리고 다른 방향성을 가지고 흘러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볼 적에 어떤 특징이 보이나요? 일단 시계 반대 방향과 시계 방향이라고 하는 어떤 시계가 도는 방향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북반구는 시계가 도는 방향으로, 남반구는 시계가 도는 반대 방향으로 흐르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적도지방, 더운 지방, 저위도 지방에서 흘러가고 있는 물들은 온도가 따뜻하겠죠. 따뜻한 특징을 가질 것이고, 상대적으로 좀 추운 지방에서 흘러가고 있는 바닷물들은 수온도 함께 낮게 나타날 것이다 라고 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다. 그죠? 표층순환이라고 하는 내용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표층순환이라고 하는 게 결국은 바닷물이 돌고 있다는 의미에서 순환이라는 표현을 쓰고요. 표층순환이라는 말과 표층해류라는 말을 함께 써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자, 대기대순환과 표층해류라고 하는 말을 함께 이제 중간 제목으로 땄는데요. 일단 대기대순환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의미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대기가 뭔가 크게 돌고 있구나라고 하는 의미로 볼 수 있고요. 지상에서 흘러가고 있는 바람을 지상풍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그 바람이 지상에서 불고 있다라고 하면 그 지상풍의 바람 방향과 표층해류가 흘러가고 있는 방향이 대체로 일치한다라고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앞에서 봤던 것처럼 표층순환은 북반구와 남반구에서 서로 반대 방향성을 갖고 있죠. 북반구는 시계, 남반구는 반시계. 그래서 북반구와 남반구에서 대칭적으로 나타나는 이제 표층순환을 볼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인가 라고 우리에게 생각을 해본다면은 아마도 적도를 경계로 해서 우리 지구는 남반구와 북반구로 나뉘게 되죠. 그래서 북반구와 남반구에서 서로 대칭적인 표층순환이 나오는 이유도 결국은 우리가 전향력이라고 하는 힘 때문에 지구 자전으로 인해서 만들어지는 힘이죠. 이 힘은 전향력 때문에 물체의 운동 방향에 작용하는 어떤 힘이 북반구와 남반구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서로 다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 다른 그림으로 한번 다시 볼게요. 우리 지구 대기대순환이라고 하는 모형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구의 위도에 따라 가지고 서로 다른 방향성을 가지고 있는 바람이 불고 있다라는 게 첫 번째. 그 다음에 위도에 따라 가지고 뭐 여기서 불고 있는 바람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극부근에 돌고 있는 바람의 순환이라는 의미에서 극순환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위도 중간 30도와 60도 지역에서 돌고 있는 요런 순환은 이것을 발견한 사람이 미국 사람입니다. 윌리엄 페렐이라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학자의 이름을 따서 페렐 순환이라고 부릅니다. 또한 위도가 0도 적도지방이죠. 적도지방에서 위도 30도 지역에서 돌고 있는 순환을 우리는 영국의 학자 이름 헤들리라는 사람 이름을 따서 헤들리 순환이라고 부르고요. 실제 헤들리 순환이라고 이름을 붙인 이유도 지구 대기대 순환이라고 하는 어떤 모델의 제일 첫 아이디어를 제시한 사람이 바로 이 영국의 헤들리이기 때문에 그 사람의 이름을 따서 그 사람을 기록하고 기억하자라는 의미에서 이름을 이렇게 명명했습니다. 자, 대기대순환과 이제 표층해류를 함께 한번 보고자 하는데요. 볼까 하는데요. 대기대순환이라고 하는 건 위도에 따라서 서로 다른 바람의 방향이 주된 바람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걸 생각하고 바다에 흘러가고 있는 방향성을 보게 되면요. 이 북동역풍이라는 얘기는 결국은 북동쪽에서 반대쪽 남서쪽으로 분다는 얘기입니다. 북동쪽에서 남서쪽으로 이렇게 바람이 불어갈 거기 때문에 바닷물도 바람의 방향과 일치하게 우리가 볼 때 동쪽에서 서쪽으로 흘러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북반구도 그렇고요. 남반구도 그렇고요. 물론 여러분들에게 이제 뒤에서 설명하겠지만 이 바람에 의해서 흘러가는 물은 무한정 끝까지 가는 건 아니고 지구상에 분포하고 있는 대륙 분포에 의해서 가로막히게 되겠죠. 가로막힌 물들 어디로 갑니까? 당연히 가로막혀서 이렇게 꺾일 수밖에 없겠죠. 이쪽에 가고 있던 물들도 이쪽에 있는 섬에 의해서, 섬들에 의해서 가로막히게 되면은 이렇게 북쪽을 향해서 올라가게 되고, 남반구 같은 경우는 이 섬에 의해서 가로막혀서 이 남극 쪽으로, 남쪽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쪽에 편서풍에 의해 가지고 바닷물이 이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죠? 바닷물이 흘러가고 있는 것도 마찬가지 대륙에 가로막혀서 꺾이게 됩니다. 가로막혀서 꺾이게 돼서 이렇게 위도와 나란하게 흘러가던 물들이 꺾이게 되는 요 흐름을 연결해 보니까는 하나의 마치 돌고 있는 순환이라고 하는 형태로 표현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확인이 됩니까? 그래서 이런 이제 순환이 나타나는 해류라고 하는 걸 한 번 더 세분화하면은 여러분들 우리 태평양도 그렇고 대서양도 그렇고 바다에서 크게 서쪽 바닷가가 있고 동쪽 바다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만 하더라도 이쪽에 서해고 이쪽에 동해죠. 그 말은 서쪽에 있는 바다, 동쪽에 있는 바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고요. 마찬가지 태평양이라고 하는 큰 바다가 있으면은 태평양 중에서도 서쪽 바다가 있고 태평양에서 동쪽 바다가 있을 겁니다. 해서 사람들은 이쪽 바다를 서태평양이라고 부르고요. 이쪽 바다를 동태평양이라고 부릅니다. 그럼 바꿔서 다시 말하면 서태평양 쪽 혹은 서쪽 해안가, 서쪽 바다에서 그쪽 경계면에서 흘러가고 있는 해류를 서한경계류라고 하고, 다음과 같이 큰 바다의 서쪽에서 흘러가고 있는 모습으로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자, 서한경계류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은 큰 대양에서 동쪽 해안가 동안에 흘러가고 있는 동안경계류의 위치도 자연스럽게 비교해 볼 수가 있겠죠. 자, 특징이 좀 비교가 됩니까? 그래서 서한경계류와 동한경계류의 대표적인 이름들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종종 마주하게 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서한경계류와 동한경계류라고 하는 이름을 붙인다는 거. 그 다음에 조금 더 추가적으로 학습을 알고 싶은 친구들은 요 서한경계류들과 혹은 동한경계류들의 특징이 좀 달라요. 예를 들어서 바닷물의 수온이라든지 바닷물의 염분이라든지 혹은 바닷물이 갖고 있는 산소 양이라든지, 그래서 특징적인 어떤 비교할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관련된 내용의 추가적인 조금 더 설명은 뒤에서 하겠지만, 지금 알고 싶은 친구들은 잠시 좀 찾아보는, 검색해보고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나라 주변 같은 경우는 어떤 해류들이 흘러갈까라고 하는 게 궁금하시죠? 자, 전 세계적으로 볼 때 우리나라의 위치를 보니까 요쯤에 있습니다. 그러면은 쿠로시오 해류라고 하는 흐름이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게 되고요. 실제 그 쿠로시오 해류의 끝단의 흐름이 우리나라에까지 흘러 들어와서 이 대마도, 스시마섬이라고 하죠. 대마도에서 갈라져서 쭉 이어지는 큰 쿠로시오 해류의 흐름을 이어가기도 하고요. 또는 요 쿠로시오 해류가 대마도에서부터 우리나라 쪽으로 이제 갈라져 와서 한 번 더 우리나라 동해안을 흘러가게 되면은 이걸 동한난류라고 부르는 난류가 되고요. 대마도에서 일본 쪽을 따라서 흘러가게 되면 요거는 대마난류 또는 스시마난류라고 하는 형태로 불려지게 됩니다. 아까 여기서 올라왔던 동한난류는 쭉 올라가면서 북쪽으로 올라가면서 점점점 차가워지게 되겠죠. 그래서 흘러가기도 하고, 여기에 표기는 안 되었지만 일부는 러시아 쪽으로 올라가서 다시 냉각이 되고 차가워진 다음에 다시 북한 이 해안선을 타고 내려오는 북한 한류의 형태로 다시 재순환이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동쪽 바닷가에서 어떤 특징이 있나요? 동해에서는 이 한류와 난류가 만나는 조경수역이 존재한다 라고 하는 내용 우리가 들어본 적이 있는 것 같죠. 추가적으로 이 스시마 섬에서 갈라지는 해류가 서해 쪽으로 올라오게 되면은 이런 해류는 이제 황해를 지나가는 난류다 하는 의미에서 황해난류라고 부릅니다. 자, 지금까지 해류와 관련된 간단한 내용 설명했고요. 추가적인 내용 엘니뇨와 라니냐와 관련지어서 바로 다음 영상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